요한계시록 삼 장 십육 절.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아멘. 주여, 위급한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얼김에 얼렁뚱땅 믿지 않게 하소서. 주여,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미지근하게 살지 않게 하소서. 사람에게 버림당하는 것은 잠깐의 고통이거니와 하나님께 버림당하는 것은 영원한 멸망이 되니 식지 않는 열정으로 주님을 믿고 주님께 토를 당하거나 버림을 당하지 말게 하소서. 주여, 세상 무력에 매여 보배가 숨겨진 밭을 방치하지 말게 하소서. 주여, 모든 것이 평안하다고 설렁설렁 믿지 않게 하소서. 내일 주님이 오신다는 마음으로 주님을 기다리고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섬기기를 다하고 주님의 거룩한 사도들처럼 사랑하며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